마법의 세상이라는 것은 어떤 것일까요? 형형색색의 어지러운 세상이 하룻밤 사이에 흑백의 세상으로 변한 설악산을 거닐면서 마법 같은 세계를 느껴봅니다. 오후 늦게 설악동에 도착하여 신흥사를 한 바퀴 돌고 일 박을 한 후 다음날 아침 설악산 소공원에서 신흥사를 거쳐 ulsanbawi 쪽으로 향합니다. 안타깝게도 대설주의보로 산행이 통제되어서 안양암을 보고 cable카 탑승장으로 향합니다. cable카로 권금성 탑승장에 도착한 후 안락암에서 토왕성폭포를 조망한 후 소공원으로 복귀합니다. 찰랑거리던 비가 진눈깨비로 변해가는 저녁입니다. 오후 늦게 설악동에 도착하여 먼저 간 곳은 이곳 소공원입니다. 비는 마법처럼 잔잔한 결을 가진 눈송이로 바뀌어서 온 천지를 순백의 이불로 덮고 있습니다. 눈의 하얀 빛과 밤의 검정이 섞여서 푸른 저녁이 지나가고 있네요. 펜션에 걸어둔 전등의 불빛이 장작처럼 불타오르고 밤새도록 눈이 내리는 창밖을 보다가 잠자리에 듭니다. 지붕에 순백의 솜이불이 두껍게 덮여 있네요. 알바비는 언제 받을지 모르지만 나도 모르게 삽질을 시작합니다. 스폰지 케이크처럼 푹신하게 눈이 쌓여 있네요. 그런데 씨제이가 휴대폰을 잃어버렸네요. 삼십여 분 삽질을 하다가 찾았네요. 대박! 다시 우리는 설악산 소공원으로 향합니다.
내 발 아래로 쌓인 눈에 푹신한 감촉이 온몸으로 퍼져듭니다.
어, 와. 이게 벗겨지고 있어.
회색의 하늘과 검은 암석 위에 씌워진 순백의 면사포들이 수묵화를 병풍 위에 한 폭 한 폭
우리가 갔던 데야, 저쪽에.
Daylight is fading,
자꾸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your journey is ending. They tell me you'll never come again.
비선대로 가는 길이 막혀서 신흥사를 지나서 ulsanbawi 쪽으로 향합니다.
My heart is heavy from holding so tightly till only a memory remains.
이곳 다리를 건너서 왼쪽 길로 접어들면 울산바위까지 갈 수 있습니다.
Daylight is fading,
그러나 이곳도 역시 폭설주의보로 입산이 통제되었습니다.
the leaves have fallen, feeling so cold now inside my mind.
이건 어떤가요? 영원함을 둘러보고 다시 왔던 길로 향합니다.
Moves with my heartbeat so slowly, retracting, only a memory
한동안 색이 없는 길을 걷다가 신흥사로 들어오니 사찰의 색들이 한없이 이뻐 보이네요.
remains. You must go now. Take hold of all you know now. Cold winds blow in perfect time to bring you back to me.
아직까지 사람들이 많지 않아서 내 발자국 소리가 크게 들리네요.
Until then, let me sleep until the of the sun is on our side.
이제부터는 cablecar를 탑승한 후 권금성으로 향합니다. 권금성으로 가는 산책로도 통제되었네요. 주변을 둘러보면 대자연이 검은 나무 암석들과 하얀 눈으로 예술작품을 만들어놨네요.
Shadows are moving, the daylight is fading, takes with it what I want to hold.
누구의 발길도 없는 안락암으로 가는 길을 발견했습니다. 발걸음을 옮길 때마다 어디까지 다리가 들어가는지 가늠하지 어려워서 난간을 잡은 손에 힘이 많이 들어갑니다.
Will I remember the moments unspoken, hidden beneath amber skies? You must go now.
도둑처럼 살금살금 내려갈 때마다
Take hold of all you know now.
미지의 두려움에 식은 땀이 나고 우리의 발자국을 따라서 누군가가 오겠지 하는 개척자의 마음이 공존합니다.
Cold winds blow in perfect time to bring you back to me.
Then let me sleep until the warmth
경사가 급해져서 전망이 더 좋아졌으나 발 아래에 있는 미지의 두려움 때문에 난간을 더 세게 잡게 됩니다.
담배 좀 끊어야 돼. 저거 골초야.
저기 멀리에 조그만 암자가 보이기 시작하네요. 이곳은 해발 칠백 미터에 위치한 안락암입니다. 앞에는 노적봉과 장구이 흐르는 토왕성폭포가 보이는데 원효, 의상대사 등의 스님들이 앉아 수심하던 곳이라고 합니다.
season I'd walk it again.
세상의 모든 색채를 흡수하고
Clouded moment,
고요한 아름다움을 간직한 곳입니다.
in my mind. I've seen this moment.
다시 권금성 탑승장을 향해 올라갑니다.
Can I go there again with you? Reminisce of where time stands.
저기 멀리에 토왕성폭포가 얼어붙어 있는 것이 보이는데 저곳에 꼭 가야 할 것 같은 자석 같은 마음은 무엇인가요? 내려오면서 보는 병풍바위와 울산바위는 신이 만들어 놓은 정원이 여기가 아닐까? 입을 다물지 못하게 만드는 설악산 수묵화입니다.
And I, I might need,
이제 설악산을 나와서 길을 나서는데 눈꽃 터널이 황홀한 환송을 해주고 울산바위가 다음을 약속하네요.
and I, I might need, and I might need to reimagine, to reimagine.
모든 색들을 덮어버린 겨울 설악의 품에 안겨 신이 만들어낸 대자연의 수묵화 속에서
Season of I'd walk it again.
설악을 가슴에 가득 품고 옵니다.
Clouded moments, hazy pictures in my mind. And as the season turns cold, I do it all with you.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Distant memories, or just a dream.